하늘의 힘은 내가 칠십 퍼센트 갖춘 연후에 받는 거예요. 삼 대 칠의 법칙이 있어요. 우리는 성장하는 건 땅의 힘으로 성장하는 것이고, 성장을 내 칠십 퍼센트 성장을 하면 하늘의 힘을 받는 거예요. 이게 선지식들입니다. 우리가 지식을 배운다는 게 역사를 배운 거예요. 우리 교과서에 나온 있는 거는 전부 다 역사적으로 이루어 놓은 거를 우리가 전부 다 정보를 받아서 흡수한 거지, 우리 공부한 적은 없어요. 이는 기초밖에 안 배웠다는 얘기예요. 역사에 모든 이 선조님들이 살아갔던 그 질량을 정리해 놓은 걸 이 정보를 받아서 흡수한 거지. 지금 성경도, 불경도, 모든 도경도 이건 역사의 잔재물이지 오늘 우리 게 아닙니다. 이 백과사전도 거기에서 맞다라고 해놓은 논리를 맞춰놓은 것도 역사에 수천 년 전, 수백 년 전의 것들을 정리해갖고 이, 이 나눈 거지. 이걸 정보를 받아서 역사에 이렇게 과거에 우리 선조님들이 이렇게 사는 걸 지금 우리가 접한 거지. 오늘의 우리가 미래를 살아나갈 일이 아니다 이 말이죠. 근데 그 역사만 우리가 정보를 받고 왜 오늘날의 미래를 살아야 될 우리 공부는 안 하고 있느냐. 이 근본들을 아무도 몰라요 지금.